지기들끼리 지기들끼리 조용히 안에 들어가고 말하면 되는 것 같아. 꼭 저렇게 들리게 말한다, 그죠? 이런 실수 같은 거 이런 것도 떨어지게끔 일부러 저런 거 듣기 싫게 만들어 놓고 그 뭐 실종하던 그럴 때 몰래 해먹으면 안 되는데 막 그 저렇게 옆에서 흘리는 그런 것 자체가 그 뭔가 몰래 해먹자 해먹게 만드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공격한다는 거지. 내가 봤을 때는 쟤네들 경찰 쪽이나 그 기관에서 붙인 것 같아. 기관에서 안 하는 거 하고 있으니까 쟤네들 자기들은 안, 해야 되는 거 안 하고 계속 그거 뭐 하라, 하라는 하는 식으로 그 계속 그 글을 보내고 그러니까 일부러 공격하려고 쟤네들 붙인 것 같아. 그리고 게다가 그 사고 같은 것도 많이 나고 그래갖고 그 묻어보려고 묻어보려고 일부러 저런 거 붙인 것 같아.